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이거 홍보센터가 맞는거 같아야 응? <목소리도> 나무조각은 우리나라가 훨씬 더 잘하는거네 지금 어디 마 로스앤젤레스 여 밑에 롱비치였어 롱비치 여기가 롱비치일 걸 아마 롱비치겠네 롱비치에서 이게 여기 라스베가스 왔고 유타 또는 콜로라도 그러면 3 분의 1 왔네 3 분의 1 내가 좀 속도를 해야 되는 여기가 주경계선이기 때문에 콜로라도를 좀 선전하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. 이건 How you lightning. Uh, oh, <laughs> no, not uh, oh. yeah. Yeah. <laughs>